안녕하십니까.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구백칠십삼 회 로또 추첨 결과를 말씀, 번호가 이십이, 이십육, 삼십일, 삼십칠, 사십일, 사십이, 보너스 이십사가 나왔어요. 그런데 제가 두 달 반 정도 천 원짜리 하나도 안 맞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맞기는 했어요. 스타트가 이십이로 시작했는데 그 나름대로 구도 썼고 십삼도 썼습니다만 이십이로 시작되었어요. 제가 샀는데 십육만 원을 맞습니다. 앞자리 두 자리가 틀려갖고 뒤에만 맞췄는데 십일 자꾸 생각을 하다가 안 쓴 경우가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한 장 보시다시피 이십육, 여기 삼십일을 썼어야 되는데 삼십일을 이 쪽 쓸랐거든요. 저는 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쓰거든요. 삼십칠, 여기 사십일, 사십이 쭉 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혹시나 해서 한 칸 때문에 이십오도 쓰고 이십육도 썼어요. 삼십칠, 삼십칠 쭉 썼죠. 저는 이렇게 번호를 완전히 나가리, 나가리면 없어지는 거죠. 일본말로 나가리 없어지고, 한국말로 친구, 친구 중에 가서 나가리 하면 없어지는 거예요. 같은 경우거든요. 나가리, 나가리 됐습니다. 예. 예. 참 안타까워, 안타까워. 이래서 제가 오만 원짜리 맞고 오만 원짜리 맞고, 여기서 한 칸 빗나갔죠. 여기서 오천 원짜리 맞고 오천 원짜리 맞고, 여기서 오만 원짜리 맞고, 그래서 토탈 십육만 원 맞았습니다. 오천 원짜리 두 개에다가 오만 원짜리 세 개. 오천 원 만에 제가 로또 방송을 하게 됐네요. 삼 개월 만인가? 사 개월 된 것 같은데, 최근에는 오천 원짜리 하나도 안 맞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삼십일을 쓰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잡다 보니까 이 번호를 안 썼어요. 십일을 쓰고 싶더라고. 혹시나가 역시나가 될 수 있습니다. 참 안타까워. 이래서 제가 또 음식 방송한 거 먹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로또 방송을 하려고 했더니 말짱 도루묵, 혹시나가 역시나 됐습니다. 저는 박씨지만 이거는 완전히 밑져야 이익입니다. 오천 원 갖고 십육만 원 만들었으니까 십오만 오천 원 벌었죠. 하루 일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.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, 제가 또 다음에 맞는 즉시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. 아니, 로또 방송을 하겠지 또 음식 만들어야 하잖아. 아니, 더위, 더위에, 더위와 사우디, 로또와 사우디. 아우, 아우, 시저, 시저. 어쩌면 좋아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